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띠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요, 바로 얼마 전에 아니라 오늘 했던 환상의 랜드의 전편 겨울의 봄이라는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이것도 다 어리팀이 제작하셨죠? 이것을 클린이 한번 가져와 봤는데 제가 대신 방송을 찍어볼게요. 자, 일단 누군지 알지만 읽어보도록 하죠.
네. 클린입니다.
너 말고. 스토리 탈출맵 겨울의 봄 제작 어리돼지 어리토끼. 저번에도 어리돼지 어리토끼 아니었냐?
아니.
저번에도 어리돼지님이 만들고 어리토끼님이랑 돼지님이 엥 아, 어쨌든 규칙, 버그나 애드온 등을 사용하지 마세요.
돼지님?
크리에이티브 모드 사용은 금지합니다. 순수 스토리 탈출맵입니다. 점프맵 등은 없으니 싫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 블럭 부수기 및 에? 싫으신 분은 뒤로 가기. 아하.
뭐가?
싫으신 분은 여기로 가자고.
아.
여기. 블럭 부수기 및 설치 금지, 표지판 모두 다 읽어주시고요. 열쇠는 금곡갱이입니다. 철문은 꼭 열쇠로 부셔주세요. 책이나 종이에 써져 있는 글씨를 꼭 읽으세요. 아이템 이름을 읽으라는 소리입니다.
이 뒤로 일단 읽어보자, 뒤.
원래 읽어야 돼. 초기 스토리.
여자 주인공
한봄은 암투병 중이다. 암투병 중인 봄이의 곁을 지켜주던 차겨울은 어느 날부터 갑자기 봄이의 병실을 들르지 않게 되었다. 봄이는 겨울이만을 그리워하다가 결국 죽게 된다. 이 사실을 뒤늦게 알아버린 겨울이는 봄이가 마지막으로 있었던 병원에 가게 된다.
우리가
아, 그래서 겨울의 봄인가 보다.
표지판을 다 읽으셨다면 아래로 내려가 주세요.
야, 치사하게 너 혼자 가냐?
곡괭이 이거 302호 열쇠.
언니 줘, 언니 줘. 언니 줘.
언니 어리돼지 사랑 이거 즉시 다?
언니 줘봐 일단. 어. 여기 상자에 넣어놔봐.
이거
일단 아이템 언니 갖고 있을게.
알았어. 내가 나 해보면 안 될까?
뭐? 그래.
내가 봄이가 죽은 후 의사 선생님께서 봄이가 꼭 보여주고 싶은 것들이 이 병원 안에 숨겨져 있다면 한번 찾아보라고 하셨다.
이거 나 해봐. 문을 열려면 열쇠가 필요하다. 너
301호.
302호로 아까 온 게. 여기 301호부터 갈까 먼저?
그래. 여기 있다. 누군가 얘기 나 한번 읽어볼까요?
투구는 누가 할래?
어릴 때에서 이거는 누가 할래?
이거 그냥 들고 있기잖아. 아니, 내가 입을까?
그래, 언니가 깔맞춤이니까. 자.
자.
언니 하나 있어?
하나 있어.
공조 나.
뭐지? 2015년 10월 1일 오늘도 겨울이가 왔다. 언제 봐도 잘생겼다 정말. 열.
언니 어떻게 돼 있었어 그게? 거기 종이 줘봐.
봄이가 쓴 일기잖아. 꼭 보여주고 싶다는 게 이 일기인가? 이 녀석. 너 그렇다면 다른 곳도 한번 가봐야 되겠어. 301호에 들렀다가 수술실로 와주세요. 여긴가? 네, 맞다. 관계자 외 출입 금지인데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볼까? 안 걸리겠지? 갑자기 씨.
수술 위컨. 이거 하나씩 다 뒤져봐.
나오질 않아요. 여기다.
수술실 가보자. 아니, 상자 뒤져?
찾아! 뭐 바로 찾냐 너.
뭔데? 뭔데?
열쇠. 오, 야, 이거 갑옷 찾았어, 갑옷.
환자 리스트.
줘봐.
있어봐. 자, 읽어볼게. 환자 리스트. 잘 들어봐. 환자 이름 한봄.
아, 줘봐.
내가 들어봐. 2015년 6월 3일 어린병원.
응.
의사의 말. 이 환자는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인다. 여자 폐암 말기. 빠르면 3달, 늦으면 5달.
언니 줘.
얼른 주변을 정리하는 게 좋을 듯 한다.
언니 줘봐. 리스트.
리스트?
응. 뭔 소리냐?
여기 상자에 넣을게.
야, 너 지금 이거 난이도 뭐야? 야, 맞고 싶니?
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왜 이렇게 길어?
일단 이건 꼭 가지고 있어.
환자 리스트, 환자 이름 한봄. 이 환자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이 뭐야? 폐암 말기. 빠르면 3달, 늦으면 5달. 얼른 주변을 정리하시는 게 좋을 듯하다. 오케이.
여기 철문 있는데, 여기에?
철문 내가 넣는 거야.
아, 가자.
가자.
더 이상 뒤집고 싶다.
빠르면 3달, 늦으면 5달이라. 너무 슬프잖아.
진짜 씨발다.
자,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로 가보자. 이제 다른 층도 한번 가볼까? 2층부터 가보자.
나 따라와.
여기 찾아. 어디로 갈까?
여기로, 여기로. 오, 소리가 짜릿해.
무서워. 이거 좀 놔두고 가야 되겠다.
000씨의 작품 하늘. 이렇게 해봐.
영영영 씨의 작품 고향. 영영영 씨의 작품 임. 한봄 씨의 작품 겨울의 봄. 봄이는 그림을 잘 그리던 아이였지? 이제 봄이의 그림을 볼 수 없다는 게 너무 슬픈 것 같아.
이거 왜 겨울 하는 줄 알다. 걔 겨울이.
위에서. 8층 2번, 3층 2번실 미수실?
네, 그대로.
일단 나중에 갔잖아, 여기는. 아, 여기도.
아, 여기. 이리 와봐.
이 문제 가자. 2층 2번실?
아니네. 이리 와봐.
아까 여기 연결된 거야.
뭐야?
우와!
어딨어?
병실의 번호대로 들어가 보자.
어딨어?
201호. 아까 들어갔던 거 아닌가?
맞아.
아닌데? 잠시만. 아이고. 2015년 10월 15일.
열쇠다.
요즘 들어 겨울이가 내 병실에 오지 않는다. 겨울이는 언제쯤 오는 것일까? 보고 싶은데. 갑자기 또 머리도 아파오네. 얼른 자야 되겠다.
언니 그거 갑옷은, 그 갑옷은 어디 놔뒀어?
겨울이가 내일은 오기를.
어?
뭔가
언니 그 갑옷.
뭔 소리야.
언니 갑옷 있잖아.
갑옷 나 이거 하나밖에 없어.
아, 그럼 언니가 다 차지한 거야?
아니야, 이거밖에 못 찾았어, 진짜. 어?
왜?
그림이 있어.
왜?
안 들어가죠. 들어가지 않는다. 페이크였다. 뭐하냐?
<laughs> 블럭 안 부셨잖아.
가자. 다른 아줌마를 교체했어. 여기는 너 열쇠 있지?
응, 부실게.
소리가 경쾌하네. 아, 이거 네가 신어라.
그래, 고맙다.
고맙다.
찡긋? 여기 찡긋이라고 돼 있어.
찡글시겠죠.
여기 열쇠.
2015년 10월 23일 의사 선생님께서 주변을 정리할 때가 됐다고 하셨다. 겨울이를 이제 못 보는 걸까? 아직 좋아한다고 말도 못했는데. 차겨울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헐.
환자 리스트. 야, 이거.
아유, 좋아한다고 고백하지 좀.
아!
오, 미안.
야, 그걸 여기다 써버리면 어떡해.
응? 헐, 대박. 아니, 괜찮아.
야, 우린 못 가.
아니야, 괜찮아.
안 괜찮아.
202호였지. 부심돼.
아, 뭔 소리야.
아, 맨손으로 부심돼.
너 진짜
진짜. 아, 왜 짜증나.
짜증나, 씨.
아, 미안해.
부셔라, 부셔.
다 돼가. 맨손으로.
석영을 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응? 건드리지 마. 지금 다 부셨어.
됐어. 난 반대쪽으로 들어왔었어. 이건 내가 입을까?
어린팀의 사랑.
이건 내가 입을게.
뭐? 그럼 언니 세 개 고달라. 그럼 나는
너도 입자. 아, 나 옷 다 깨졌어, 지금 너 때문에.
옷이 끼졌다고?
자, 한다. 2015년 10월 3일, 31일. 일기를 쓸 힘이 점점 없어간다. 나 이제 나 죽는 건가? 안 되는데 겨울이가 슬퍼할 거야.
여기.
눈물 자국으로 뒷장의 글씨가 보이지 않는다. 뭐임? 치사하게 나가기 있음?
나 안 더웠는데? 응?
난 나가졌어. 이제 여기를 가볼까? 여긴 내가 열쇠가 있구나. 열쇠가 있는데 또 석영 부시려 했어.
여기?
갑옷은 있어? 여기?
여기.
갑옷 언니 여기 있네. 나 이제, 왜?
뭐야, 이거? 잔인한 거 봐라.
왜, 뭔데?
왜? 세상 여기 있다. 자, 해본다. 2015년 11월 2일. 2015년 12월 2일 새벽 3시 49분 환자 한봄 사망. 야, 뭐야 이거 잠깐. 해. 나 이거 뭔지 알겠다. 차겨울 사랑해. 차겨울 사랑해. 오키, 가자. 이 녀석 짝사랑하고 있었구만. 차겨울은 널 좋아하지 않아.
왜 차겨울 개 싫어해?
엄마. 아니, 늦게 와서 미안해. 어디 갔던 거야? 내가 미안해. 그래, 미안하면 너도 죽어야 되겠지?
맞아. 니도 죽여야겠지.
회복 포션은, 어리돼지님의 회복 포션은 제가 잘 쓰겠습니다.
네가 맞을 것 같은데?
맞아. 1진료실부터 가자. 이게 뭐야? 접수하는 곳. 너 열쇠 없니?
응.
열쇠 다 어디 간 거야, 그러면?
몰라. 그냥 푸시자.
석영 부시는 게 더 빠른데? 안녕. 의료기관 보관. 어? 허걱. 이런 곳이?
그럼요. 안 돼. 이런 곳이? 열쇠.
언니 줘. 언니 주렴.
일단 찾고. 이게 없어, 별로 이제? 다 없어? 자. 겁난다. 때릴까?
때리면 우리 다시 붙도록. 여기 편지는 다 여기다 넣어놓자.
응. 네. 잠깐만. 다 찾아오고 오셨나요? 빨리 와.
잠시만. 뭐 찾아야 돼. 일단 이것만 챙기자. 차겨울 사랑해랑 이것만 두 개만 챙기자.
언니, 이 상자 독상자.
더 상자라고 이게?
아니네.
큰 상자잖아.
큰 상자.
자, 여기다. 마지막으로 한 번. 여기 맞니?
아니야, 여기. 다 찾아보고 오셨나요?
아니야. 한번 잠깐만. 저기 2층 한 번만 더 둘러다가 볼까?
네.
아니, 우리가 놓친 데 있을 수도 있잖아.
나 접수하는 곳이라는 곳 있는데.
뭐야 이거? 나 뭐 찾았어, 전화.
뭔데?
아니야. 접수하는 곳에 원래 있었거든. 제1진료실. 네. 마지막으로 한 번 환자가 남긴 그림이 제2진료실에 있어요. 안 보여. 겨울씨에게 꼭 보여주고 싶다면서 겨울씨가 찾아올 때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셨어요. 제2진료실로 가보세요. 네. 저 상자 다 뒤졌어?
응.
제2진료다. 봄이는 내가 와줄 거를 믿고 있었어. 그만큼 나를 믿는다는 거겠지? 응. 근데 네가 안 믿었잖아. 에휴. 됐어.
여기로 가볼까?
뭐하니? 찾았고. 그림이 있다. 차겨울에게 겨울에게도 봄이 있다. <gasps> 천아, 그림 내용이 너무 슬퍼.
응? 왜? 이거 봐봐.
차겨울에게 겨울에게도 봄이 있다.
누르고 가자.
이거 하나 찾았어.
나도 마지막으로 봄이 <laughs> 말이 있다.
이거 왜 깨니? 왜 깨냐고! 키를 힘들게 찾았는데 왜 깨냐고! 짜증나, 정채호.
그럼 여기 해. 이거 하고.
너 때리고 할 거야. 나도 마지막으로 봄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 정말 좋아했다고. 아니, 지금은 정말 많이 좋아한다고. 봄아, 거기서도 잘 지내는 거지? 보고 싶어도 참아. 지금 너한테 갈게. 사랑해, 봄아. 겨울의 봄. 재밌게 플레이하셨나요? 첫 탈출맵이라 부족한 점이 많지만 다음 탈출맵에서는 뭐하냐? 발전한 모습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탈출맵은 겨울의 봄 후속작을 만들 예정이니까 기대해주세요. 예정 없어요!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게 그 잠시만요. 됐다. 이게 그 유명한 겨울의 봄입니다. 아, 정말 이걸 하다니 감동적인데 얘 먼저 때리면 안 돼요? 얘 먼저 때립시다. 얘 먼저 때려.
안 돼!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나 즐겨찾기 눌러주시고요. 언제든지 열심히 하는 아띠와 클린 되겠습니다. 그럼 이상 인사하자.
빠빠.
바이바이 빠빠오.